어서오세요. 여기는 실바니안 놀이동산 행복한 꿈의 궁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 뽕뽕리뽕TV의 뽕뽕이에요. 오늘은 실바니안 패밀리 행복한 꿈의 궁전을 가지고 왔어요. 행복한 꿈의 궁전은 우리가 좋아하는 놀이동산인데요. 함께 박스부터 개봉해 볼게요. 상자 안에는 본체 구성품들과 스토리북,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색깔이 너무 이쁘죠? 꿈의 궁전 안에는 아기 인형 3개가 함께 들어있어요. 페르시안 고양이 아기, 밀크토끼 아기, 판다 아기, 로켓도 들어있고 자동차도 있는데 서로 연결할 수 있어요. 대관람차 기구는 문도 열려요. 그리고 바이킹. 이쁘죠? 이건 꿈의 궁전 탑이에요. 문도 열리고 테라스도 있어요. 깃발은 여기에 꽂아줘요. 본체를 빠르게 조립해 볼게요. 행복한 꿈의 궁전 완성!
이제 리뽕이와 함께 놀아볼게요.
와, 놀이동산이다!
우리 바이킹 타자.
그래! 바이킹!
우와, 재밌겠다.
이제 다음 손님. 바이킹 출발합니다.
힝, 나만 못 타고. 얘들아, 너희 바이킹 다 타면 우리 셋이서 대관람차 타러 가자.
좋아.
우와, 저기 정말 멋지다.
우와, 엄청 대박 멋져.
우리 이거 다 타면 또 뭐 타러 갈까?
우리 우주선 타러 가자.
그래. 슝.
제발.
뾰로롱. 와, 재밌다.
생각보다 높게 올라가는데 무섭지 않을까?
아니, 재밌을 거야. 한번 타봐. 우주선이 출발합니다. 3, 2, 1, 발사. 띠링.
되게 재밌었어.
띵. 뾰. 우주선이 착륙합니다. 퓨. 어때? 재밌어?
아니, 무서워.
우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 얘들아? 좋아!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시원하고 맛있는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주세요.
어떤 아이스크림을 드릴까요?
저는 초코바닐라 아이스크림 주세요. 우와, 정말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저는 소프트 아이스크림 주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시원해.
무슨 아이스크림 드릴까요?
저는 딸기 바닐라 주세요.
딸기 바닐라 여기 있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달다. 우리 아이스크림 먹고 자동차 타러 갈래? 그래. 나는 대관람차 위에서 구경할게. 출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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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부릉. 부릉부릉.
오늘은 아기자기하고 너무너무 예쁜 행복한 꿈의 궁전을 가지고 놀아보았는데요. 어때요? 재밌었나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